에, 빨리 와봐.
너 왜 부르는데?
야, 이거 한번 맞춰봐. 이거 뭐야?
이건 liver 간이잖아.
오,
내 알코올을 해독해주는 아주 중요한 장기야.
이거는 뭐야?
이거는 위 stomach. 내 음식물을 소화시켜주지.
오, 이거는?
이거는 심장. 피를 내 몸에 돌게 해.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 이것이 보건행정과?
야, 너도 할 수 있어!
보건행정과를 소개해 줄 수 있나요?
병원의 행정사무직을 전문으로 육성하는 곳으로 병원 취직을 목표로 하는 곳입니다.
어, 뭐야? 보건행정과 우수 취업 사례? 우와, 진짜 많다. 6급 역학조사관도 있네. 어, 부산대 병원도 있잖아. 어, 작년 선배도 있네. 정말 대단한데?
이 학과는 무엇을 배우나요?
일단 메인 과목으로는 의학용어, 의무기록 실기, 병원행정이 있거든요.
그래도 여기 학교 와서 새로 배워야 하는 거라 고등학교 공부 못했는데 잘 적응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저번 시험은 좀 잘 치셨나요?
그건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알았습니다.
병원 취직을 목표로 준비해둔 것들이 있나요?
일단 학교 생활을 하면서 자기가 공부만 한다면 딸 수 있는 자격증이 그중에 4개로 병원 코디네이터, 병원 행정사, 건강보험 심사평가사, 건강보험사가 있거든요.
처음 1학년 들어왔을 때는 저 자격증 다 따야 된다니까 조금 골치 아팠는데 학교 다니다 보니 자연스럽게 따지게 되더라고요. 튜터링, 멘토링, 전공학습 동아리로 다 같이 공부하니까 서로 같이 도와가면서 공부하게 되는 게 신기해요.
또 활동하면 활동비 나오지 않습니까? 그걸로 이제 해서 뭐 문제집도 사고 밥도 사고 즐기면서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다 만들어 주는 것 같아요.
학교에서 지원을 되게 많이 해주는데 학교가 돈이 어디서 났는지 모르겠어요.
야, 이거 봐! 축구하다가 날라간 내 발이야.
뭐야? 너 병원 왜 안 갔어?
어디로 갈지 잘 몰라서.
병원은 디지털 병원 정형외과가 발을 잘하니까 거기로 가.
아, 역시 보건행정과야. 고마워. 안녕.